스테이크 이 탄 하겠습니다. 황토 색깔 물감, 파스텔 필요하고요. 먼저 시작을 해볼 건데요. <coughs> 종이를 뜯어야 돼요. 여기 종이가 필요하고요. 얘를 반으로 접을게요. 어느 정도 대충 반으로 접을 거고요. 그리고 얘를 일단 파스텔을 갈색깔을 일단 소스를 내기 위해서 주제 먼저 짤 건데요. 어, 제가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음, 그런 점들 다 양해 부탁드리고, 어, 이 영상을 더 자세하게 보시고 뭐 구독이 어, 십이나 오십이 넘으면 어, 제가 그 분들한테 접시나 가루쿡 이백 열 거고요. 네, 하여튼 그런 거 열 거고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 일 년 전부터 미니어처에 관심을 갖게 됐었어요. 제가 맨 처음에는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고 했었는데 이렇게 됐고요. 얘를 이제 갈아야 돼요. 이제는 이쑤시개로 섞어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색이 더 필요한 게 있는데 바로 고동색이죠. 고동색깔. 고동색깔도 필요해요. 어, 한편으로 보기에는 검정색 같은데 고동색이에요. 보시면 음, 빛이 반사돼서 그런데 고동색이거든요.
어, 출처는 허니걸님이지만 음, 저만의 나, 방법도 추가했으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한테 음, 제 동영상이 좀 그게 참고가 많이 된, 될 것이라고 믿고 어, 많은 감사드립니다. 이 정도를 지퍼백에 넣을 건데 지퍼백을 잘라야 돼요. 잘라야 되기 때문에 얘를 한 거의 이 정도만 잘라주세요. 됐다. 이 정도면 됐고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보이시죠? 네. 이제 여기에 넣어야 돼요. 제가 이거를 지퍼백에 넣는 이유는 딱 한 가지죠. 짜려고요. 짤주머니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됐는데 잘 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됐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스테이크 그걸 만들어 봐야 돼요. 자, 이제 청점을 써야죠. 이제는. 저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저는 음 뭐더라? 아, 그 네, 제 친구가 줬는데 그 블루 블루민트님인가? 어, 네, 하여튼 그 분이 있는데 제 친구예요. 근데 닉네임을 바꿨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얘 이거를 줬는데 예, 그냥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릇이 조만하니까 저도 당연히 조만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아니다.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네, 엄마야. 딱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어, 이제는 황토 색깔은 아까 물감 황토 색깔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죄송하지만 어쨌든 제가 좀 주위에 산만한 물건들은 치우고 왔고요. 음. 이제는 얘를 스테이크가 보통 음, 보통은 좀 동그라면서 네모나고 그런 면이에요. 근데 저는 스테이크를 많이 먹어봤는데 그 아웃백 스테이크 하우스에서 근데 맛이 제 입맛에는 안 맞았어요. 근데 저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니까 그랬는데 뭐 가루쿡이 탄생하면서 저는 어, 조그만한 음식들을 맛보게 되고 그랬는데 스테이크보다 맛있더라고요. 저는. 저는, 저는 그럴 수도 있는데 어, 다른 분들은 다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자, 이렇게 됐고요. 이제는 그거를 뿌려봐야 돼요.
지퍼백을 이렇게 이렇게 짜야 되는데 그 전에 할 일이 있어요. 이거 약간 녹색깔로 여기에 뿌려줘야 돼요. 샐러드처럼. 됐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됐으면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네, 이렇게. 자, 이제 짤주머니에 넣었던 그거를 넣어야 돼요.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어, 대충 그럴싸한데 좀 망친 것 같아요. 그 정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됐는데 이제 또 샐러드를 뿌려줄 거예요. 여기 위에 네, 이 정도면 됐고요. 이렇게 됐어요. 이상으로 미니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